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여러분 전일 국내 증시가 2차 전지로의 쏠림이 극대화되면서 변동이 엄청나게 컸었죠. 화요일은 강세를 보이고 그리고 전일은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한순간에 정말 크게 하락하는 등 짧은 시간 안에 천국과 지옥을 오갔었습니다. 이 과도한 이 쏠림, 바로 투자 심리에도 적지 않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등 이 시장을 좀 교란시키는 대가를 치르게 했는데요. 과연 오늘은 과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랩지노믹스 종목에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의 흐름은요, 바닥을 쭉 다진 이후에 6월 지나고 나서부터 한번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을 했죠. 결국은 7월 25일 날 고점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계단식으로 하락하면서 오늘도 보니까 아랫꼬리 달린 장대 음봉 나와주는 가운데 전일 대비 마이너스 9%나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 당연히 당황스럽죠. 더 오를 줄 알았는데 오히려 떨어지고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이 자리로부터 과연 더 떨어질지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이 상태에 그대로 유지할지 여러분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 정보 필요한 겁니다. 그쵸? 특히나 지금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요, 유전체 분자진단 전문기업인데 이번에 특별히 뭐 2차 전지 조정 올 때 수급이 쏠리게 하려면 이때 공시 하나 딱 하나 번듯하게 또 띄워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어떤 기사가 좀 올라왔냐. 클리아랩 QDX에 대한 인수에 관련된 계약은 체결했다 라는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지금 대표가 누구예요? 여러분 이종훈 대표인데 이 대표가 이번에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미국 시장도 진출해야 되겠다 자신감을 나타냈죠. 한마디로 자사주 매입, 이게 과연 주가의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그것도 지금 대표가 그렇죠? 호재라고 한다면 그냥 바로 빨간불 가는 게 맞잖아요, 여러분. 지금 아마 장내 매수한다고 주가 떨군 것 같습니다. 이제 호재 다시 한번 급등 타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어요. 미국 진출 또 뭐예요? 최근에 뭐예요, 여러분? 1대1 100% 무상증자도 발표를 했었고 대표가 또 장내 매수도 하고 있고 임원진도 장내 매수, 이렇게 호재가 줄줄이 많은데 주가가 하락한다면 여러분 이건 뭐 다분히 세력들이 의도된 그림입니다. 계획되어 있는 거겠죠. 세력이 아직 이 물량을 다 못 채웠다는 얘기예요. 흔들면서 우리 주주님들 다 털어내고 다만 이 버스가 언제 출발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것.
여러분 일단은 뭐예요? 최소 여러분 2배 이상 먹고 나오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시총도 3천억에 불과한 종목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에 막 오르고 떨어지고 여기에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왜요? 이런 종목은 여러분 이미 가능이 정해져 있어요. 추세를 완전히 잡아놓고 가는 거기 때문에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요, 여러분. 물량 뺏기지만 마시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나는 그냥 이 종목 홀딩하고 있다거나 그냥 편안하게 그냥 한 주 정도 가지고 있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많으실 겁니다, 아마. 그런 분들한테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 제가 가지고 왔어요. 보이시죠? 랩지노믹스. 그러면 이 정보를 받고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복잡하게 생각하실 게 없어요. 왜냐? 여러분 추세 잡고 가고 있죠. 호재 줄줄이 나와주고 있죠. 그렇죠? 더구나 지금 강력한 모멘텀까지 나와 있는 이 마당에 떨어졌다고 해서 불안하실 필요가 왜요? 주가 다시 올라갈 거니까요. 다만 그 타이밍을 잡지 못하니까 불안한 겁니다. 흔들릴 수도 있고요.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떨어진 자리로부터 다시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모멘텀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고 여러분 제대로 된 정보 가지고 투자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히 여러분 그냥 혼자서 해보겠다고 기사 보거나 뭐 지표 보고 판단하지 마세요. 이제는 여러분. 그럴 땐 지났습니다. 이제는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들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랩지노믹스입니다. 정보는 여러분 모르니까 부담 가실 필요가 없겠죠. 010-2158-1710 번호로 랩지라고 보내세요. 랩지 두 글자. 그럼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릴 텐데 여러분들 생각하시기 뭐예요? 정보는요. 조금 더 빠른 사람이 더 빠르게 가져가는 거. 왜요? 아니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정보는 뭐다? 타이밍 싸움입니다. 타이밍. 타이밍은 누가 더 빨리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이 수익률이 갈리는 거거든요. 그럼 놓치지 마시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문자 주시게 되면 좀 더 빠른 정보 받아볼 수 있는 거니까요. 010-2158-1710으로 랩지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7월달 이제 한 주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해서 여러분 드리려고요. 지금 바로 공개 한번 해볼 테니까요. 받고 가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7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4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무상증자, MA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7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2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3,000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40,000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7,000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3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7,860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7월 기준으로 했을 때 7,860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31,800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6000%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100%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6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 뭐 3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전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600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2023년도 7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010-2158 자, 1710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010-2158-1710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랩지노믹스로 돌아오겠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100% 무상증자를 결정을 했고, 왜요? 미국 사업을 본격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여기에 또 뭐예요? 무려 768억 규모의 클리아랩 인수 소식. 바로 이 기사였죠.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보이시죠? 왜요? 동일하게 미국 시장 진출 교두보를 마련하기 위해서죠. 그렇죠? 그래서 국내 진단업계 최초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중대형 바로 클리아랩 인수 계약이 드디어 뭐했다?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크게 무증에 대한 공시, 그 다음에 인수에 대한 공시를 띄우고, 자, 이 좋은 장에 다들 막 주가 훨훨 날아가고 있는데 혼자서 마이너스 9% 하락했다? 이해가 안 되죠, 여러분. 이 정도가 되면 어때요? 최소입니다, 여러분. 얼마요? 사면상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하다 보니까 당연히 당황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여러분 세력들, 특히 기관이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왜요? 신용 물량 털고 개미 물량 털고 곧 갈 거니까요. 그럼 지금 절대로 털려서는 안 돼요. 버티셔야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보세요 여러분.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또 이렇게 또 바로 랩지노믹스가 이종호 대표까지도 장내 매수를 한 이 마당에, 그렇죠? 절대로 털려서는 안 된다. 버텨야 한다. 끝까지 함께 해야 된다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보세요. 차트를 한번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특히나 5,000원대 이때도 여러분 어땠어요? 버티신 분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권리락 전까지의 주가 부양인 이거는 A플랜이 아니에요. 특히 권리락 전까지 주가 최대한 하락을 시킨 다음에 매집 후에 어때요? 상대적으로 가벼운 본주 상승이 B플랜. 그렇죠? 이번 주 지나고 나면 답이 나오겠죠. 지금 대놓고 누르고 있으니까요. 이미 누구나 알고 있는, 다 알고 있었던 클리아랩 인수 뉴스. 당연히 이걸 갖고 폭등시킬 수 없다는 걸 알잖아요. 그런데 기어이 신경 써가면서 참전했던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얼마요? 11,000원, 또 13,000원, 여기에 다 매여있는 매물대들, 이 둘을 다 털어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그럼 당연히 이것 때문일지라도 하락이 나온 거고요. 그래서 지금 25일 그리고 26일 양일 차트를 보면 고점에서 이렇게 하락하는 모양새를 만들었겠다. 이 모든 게 여러분 지금 다 이 계획된 주포 세력들 설계자의 의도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한마디로 월봉을 맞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7월에 더 올릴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물렸거나 그냥 여러분들 지금 아직까지 총알이 있는 분들은요, 낙담하지 마시고 일단 매수 타이밍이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매도 타이밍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에 있어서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고요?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혼자서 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도 드리는 거고, 설명으로 끝나지는 않아요. 여러분 이제는 구체적인 정보를 가지고 함께 대응하셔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정보 때문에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정보 다 공유해드릴 테니까 자, 앞에 이렇게요. 랩지노믹스입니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랩지라고 남기시면 돼요. 어렵지 않으시죠? 제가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라고 함께 차근차근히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그리고 충분한 대화, 이 소통을 통한 뭐예요? 피드백 해드려야죠. 왜냐? 여러분 주가가요 그냥 올라가진 않아요. 막 흔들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이때 구간 구간에서 충분한 소통을 통해서 제가 피드백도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거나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랩지노믹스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으로 랩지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특히라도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다면 저한테 따로 주세요. 질문들 하나부터 열까지 주시는 분들 제가 더 확인하는 대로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락 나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다시 올라갈 거니까요. 오늘을 중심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